오십오 세 여자 환자입니다. 체머리 증상으로 오셨고 인터넷 검색으로 오신 분입니다. 체머리 증상으로 자신도 모르게 머리가 흔들리고 평상시 뒷목과 척추가 앉아있을 때 아팠습니다. 체머리 증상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뇌 초음파, 엠알아이 검사도 했지만 특별한 치료 방법이 없다는 말을 듣고 체머리 증상이 왜 생겼을까 하는 생각에 인터넷을 검색하던 중에 구대한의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의원에서 말하는 네 가지 증상이 동시에 올 때 체머리 증상이 나타난다는 글을 보고 왠지 일리가 있다는 생각에 방문하게 되었고 한약을 먹으면서도 약침 치료 및 추나 치료를 하였습니다. 치료를 하면서 체머리 증상도 좋아졌지만 뒷목 아픈 증상과 허리 아픈 증상이 먼저 사라지며 전체적으로 몸이 좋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처음 체머리 증상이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사람들이 내 증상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생각도 들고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심해질 거라는 말에 우울한 마음도 들었었는데 구대한의원을 알게 되어서 완치가 된 지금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몇 달 치료를 받는 동안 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일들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 미리 걱정하는 습관, 제 성격 등등, 앞으로 살면서 고혈압, 당뇨, 간염 등등 한 가지 병을 가지신 분들이 평생 병을 관리하고 사는 것처럼 저도 체머리 증상을 평생 관리하는 마음으로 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만병의 근원이라는 스트레스 없게 여유로운 마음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잘 치료해 주신 원장님 그리고 간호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렇게 잘 치료해 주셨는데 재발하지 않도록 원장님께서 지키라고 한 말씀 잘 기억하고 지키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환자분 같은 경우 굉장히 재미있으신 분이세요. 재미있으신 분이고 이 환자분 이렇게 그 그래도 이렇게 잘 지키면서 살겠다는 게 이렇게 느껴지시죠? 진짜 그렇게 하셨어요. 진짜 그렇게 하시고 이 주 전에도 저희 한의원 오셔서 심장에 열을 내리고 기운을 이렇게 올리는 한약 이렇게 지어가셨고 사월달, 시월달 꾸준히 이렇게 약을 잘 드시는 분이십니다. 다시는 이제 재발하지 않도록 이렇게 관리를 잘 하겠다는 다짐과 함께 그리고 그런 걸 행동에도 그대로 잘 옮기시는 분이셨어요. 이분이 오셨을 때 시월달이었던 걸로 기억나요. 시월달에 추석 끝나고 바로 다음 주 이렇게 오셨던 것 같은데 이분이 오신 날 다른 환자분이 졸업하는 날이셨어요. 그래서 그 환자분이 이렇게 졸업하면서 이 환자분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만나게 되었던 거예요. 아주 이렇게 우연찮게. 그리고 그 환자분께 이렇게 물었겠죠. 아, 정말 이렇게 다 나았냐? 그러니까 어, 다 나았어요. 다 나았고 원장님도 이제 그 다 나았다고 졸업하라고 그러고 집에서도 이제 친구들도 가족들도 머리 안 뜬다고 그래요. 라고 하니까 이 환자분이 거기서 이렇게 아, 낫는구나. 그러면은 나도 낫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다른 사람은 안 나아도 나는 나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고 치료를 이렇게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칠 개월 만에 치료를 이렇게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굉장히 재밌었어요. 제가 이렇게 나았으니까 내가 정말 나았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이런 때가 되면은 가족분들께 이렇게 부탁을 해요. 이제 가족분들과 일요일이나 토요일 이렇게 같이 식사하면서 이렇게 한 삼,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지켜보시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가족보다 친구를 선택하셨어요. 그 친구가 이렇게 잘 봐주고 좋은 친구인데 그 친구랑 차 마시고 밥 먹고 아홉 시간을 이렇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홉 시간 동안 그 친구가 그 이분을, 이 환자분을 계속 봐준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한 네 시간 정도까지 머리 떨림이 전혀 없었어요. 없었고 네 시간 지나고 나니까 머리 떨림이 피곤한지 약간 살짝 오려고 하다가 다시 딱 멈추더랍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 이후 다섯 시간 동안 머리 떨림이 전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어, 그래서 그, 그 친구분이 그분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어, 구십구 점 드립니다. 이 원장님 치료는 구십구 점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더라고요. 처음 그 중간에 약간 살짝 있으려고 했던 거기, 거기서 마이너스 일 점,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치료 구십구 점, 이 말씀 이렇게 꼭 전해달라고 그 친구분이 말씀하셨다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분들 이렇게 열심히 치료하시고 검증도 열심히 잘 하시고 어쨌든 좋은 결과 있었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마음을 다스리도록 잘 이렇게 지키시고, 그리고 일 년에 두 번 심장애를 내리고 기운 올리는 한약도 잘 드시고, 그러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잘 관리하셔서 졸업하시고 난 지금까지도 계속, 음, 좋은 결과, 머리떨림이 전혀 없는 거죠. 머리떨림 없이 아주 잘 지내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은 결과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